아카시아 나무의 뿌리가 집 아래쪽으로 파고들면 그 집안에 우환이 생긴단다.
평소 말씀이 없으신 외할머니는 아카시아 나무가 크게 자랐던 그때 그 동네 얘기만 나오면 고개를 저으시며 긴 이야기를 풀어놓으신다. 마을의 한가운데에는 좋게 100년은 넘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아주 커다란 아카시아 나무가 있었다. 어른들은 아카시아 나무의 뿌리가 아주 멀리 뻗어나가기 때문에 크기만으로 나이를 추측하긴 어렵다고 하셨다. 길게 뻗어나가는 아카시아 나무 뿌리가 지나는 곳에 지어진 그 집에는 우환이 많다고들 하는데 그런 나무를 왜 베어내지 않는지 궁금했지만 굳이 물어보진 않았다. 가뜩이나 재수없다고 하는 그 나무를 누가 나서서 베어내려 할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나무의 뿌리가 어디로 향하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지만 사람들은 나쁜 일이 일어날 때마다 아카시아 나무를 탓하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카시아 나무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던 집에서 안 좋은 일이 생겨버렸다. 그 집 외아들이 이유도 없이 미쳐버린 것이다. 고등학생 정도 되었던 아들은 정신을 완전히 놔버렸고 침을 질질 흘리며 온 마을을 휘젓고 다녔다. 하나뿐인 자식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돼버리자 부모는 큰 병원을 전전하며 아들의 치료에 매달렸다. 하지만 딱히 차도가 없자 부모는 결국 무속인을 찾아가게 되었는데 그 무속인이 바로 우리 큰이모였다. 이모가 손님들과 상담을 하실 때는 나를 방에 못 들어오게 하셨기 때문에 자세한 이야기는 듣지 못했지만 얼핏 듣기로는 아카시아 나무 뿌리가 영향을 준 것 같다고 했다. 나무의 어둡고 강한 기운 때문에 기가 약한 아들이 미쳐버렸다는 것이다. 이모는 이사를 가면 차도가 있을지 모른다 그리 말씀하셨지만 그동안 생업을 뿌리치고 병원을 찾아다녔던 터라 이사를 갈 만한 여윳돈이 없었다. 그 후로 그 집 아저씨는 일도 하지 않고 오로지 술에 의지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만취한 아저씨가 갑자기 창고로 뛰어가서는 도끼를 챙겨들고 아카시아 나무 쪽으로 향했다. 술기운이 올랐던 아저씨는 아내의 만류를 뿌리치고는 나무에 도끼를 휘둘렀고 그 누구도 겁이 나서 하지 못했던 일을 하고야 말았다. 죽어, 죽어, 죽으라고! 죽어, 죽어!
그렇게 살기 어린 눈빛으로 도끼질을 하던 아저씨 때문에 서서히 쓰러지기 시작한 나무는 아저씨의 등 위쪽으로 떨어지고 말았다. 마을 사람들이 나무에 깔려버린 아저씨를 겨우 빼내서 병원으로 옮겼는데 그 사고로 아저씨는 하반신 마비가 되었고 집은 그야말로 풍비박산이 나버렸다. 세 가족은 주민들이 가져다 두는 음식으로 끼니를 겨우 연명하며 살았는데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손에 검붉은 피를 묻힌 채로 마을을 마구 돌아다니는 것이다. 처음에는 매일같이 동네를 휘젓고 다니는 아들이 넘어지며 무릎이 다쳐서 묻어난 피인 줄 알았다. 그런데
<laughs> 내가 엄마를 칼로 찔렀어. 내가 엄마를 칼로 찔렀다. <laughs>
아들은 평소와는 다른 무척 상기된 얼굴로 웃으며 그렇게 중얼거렸다고 했다. 사람들은 흉한 소리 하지 말라며 그를 꾸짖었지만 아들은 계속 희죽거리며 그 말을 반복해댔다. 설마 하는 마음에 주민들이 그 집을 찾아가 봤더니 부부가 처참한 모습으로 죽어 있었다고 한다. 그 일 이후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을을 떠났고 그 자리엔 공장들이 들어섰다. 내가 너무 어릴 때라 정확한 위치는 기억나지 않지만 그 마을이라 짐작되는 곳을 가끔씩 지나갈 때면 정신을 놓은 채 뛰어다니던 그 아들의 안타까운 모습이 떠오르곤 한다.